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이름이 김하준이라고 해요. 제가 오늘 포켓몬 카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잠시만요. 야, 여기 짠! 자, 여러분, 이것 보세요. 이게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들이에요. 자, 여러분, 여기가 왜 없는지 알아요? 제가 왜 없는지 알아요? 왜냐면 여기가 좀 보이시죠? 여기가 약간 하얀색이죠? 근데 자, 여러분, 여기는 왜 없냐면, 예준이가, 제 동생이 지금 그걸 아빠 방에 떨어져도 엄마가 꺼내줬는데 제가 고맙다고 했어요. 자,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유튜브는 여기까지였답니다. 자, 여러분, 안녕 계세요. 뿅.